한국어.
한국어. 확인.
English US.
음성 언어.
Portuguese BR.
어?
Deutsch. Portuguese BR.
포르투갈.
Deutsch.
도이.
Español.
Español.
Francais.
Francais.
Italiano.
이게 뭐라는 거야?
Nihongo. Español Latinoamerica.
<laughs>
아, 맞다. 다시 친구로 바꾸면 되지.
아까
Allied destroyer has joined squadron.
어? 설마? 아, 이 게임 한글 안 써줘요? 아니구나. 얘 영어 키보드를 쓰고 있어. 어? 게임 한글 안 써줘요?
예.
안 되는 것 같던데.
아, 그러네. 그냥 안 써지네요.
환영한다.
나 아세이.
<laughs> 환영한다.
여기 어디에요?
이걸, 예, 조의 함선이네.
와, 우리를 무시했어.
우리를 무시했어. 포옹을 안 해줬어.
아직 너 할 생각 아무것도 없으니까 바로 무시부터 뛰자.
뭐야? 퐁 어떻게 하는 거지?
B키 눌러봐.
여기서 못해.
오! 아우! 짜장, you 가슴 very big!
What the? 여기 밤인가, 이러면?
헬포드 가동 이게 뭔 소리야, 이거?
그래, 이동 조금 시킬 수 있어, 괜찮아.
아, 그래?
조, 너네들 다 왜 위에서 나왔냐?
I'll be back.
어,
조야, 잠깐만.
우와, 개멋있다.
왜 하나 더 불렀어?
저기 사던가 보다.
저거야? 야, 저거 총알이 안 먹히는데?
폰에 안 먹히는데. 밑에 살짝 막히는 곳이 있긴 하다.
와!
선생님, 이 게임 구르기 없어요?
야, 똥구멍이다.
다이빙 있어요, 다이빙.
똥구멍 때문에 좀 피해 간다, 똥구멍.
아, 똥꼬 때려야 돼? 근데, 잠깐만요. 나 다리가 뽀갈난 것 같은데?
예!
어, 그럴 수도 있어.
야, 이거 다리 뽀갈난 건 어떡함?
나
어, 아, 그건 뭐지?
증원 좀, 씨. 무기 잘못 들고 왔다. 좆됐.
에, 형아, 너 지원 좀 불러봐.
지원? 증원?
증원, 증원, 어.
아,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위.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위.
그냥 무기 잘못 들고 왔다.
후첩. 알려주세요.
선생님, 그거 증원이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죽었어요.
뭘 부른 거야?
<laughs> 이거 잡았어, 근데.
다 봤어?
오메!
헤헤헤헤, 이거거든.
아니.
아!
아, 미안.
아, 야, 나를 때려, 씨발.
<laughs> 이 새끼야.
아!
고마해, 고마해.
올라오지 마라, 이 녀석.
죽어라!
야, 이 미친놈아!
중원 위, 아래, 왼쪽, 오른쪽. 뭐야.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위. 내가 살려줄게!
나 일 안 해. 어, 갈 거야. 안 해, 안 해.
미친 사람인가, 저거.
아프지만, 예장전.
집속탄. 집속탄. 집속탄!
이야! 죽인다!
뒤로 빼라고, 너 맞는다고.
으아, 야, 니 죽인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이거 왜 붙었어?
야! 와!
우와, 씨! <laughs> 아니.
야, 나 직원 줘. 형아, 우리 직원 해줘야 돼.
아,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위. 내가 살려줄게!
아니, 씨. 수송선 오신다. 저기 아래, 수송선 아래 있으면 깔린다. 조심해라.
뭐가? 나?
수송선 아래 있으면 깔려.
수송선 어디서 오는데? 어디서 오는데? 아, 여기 오는구나. 에이, 가자! 야호!
어.
지금,
유. <laughs> 잠깐만요.
지진건.
이게 원래 헬다이버스 할 때 하는 거구나. 탈출 직전에 폭격 뿌리기. 네. 일단 우리는 열로 R 생산 공장 파괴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하라고 했지, 처음에? 아, 예. 된 건가?
알 파괴라는 게 이건 알 이게 아닌가?
오, 뭐임, 미친, 뭐임.
아, 이게 아니다. 야야야야, 저걸 뿌렸냐?
야호! 좀 잡아줘. 감사합니다.
하나 뭐야?
저거. 내가 해냈어! 오, 비상!
야, 미안!
너 시원한데?
아니, 나 위로 넘기려고 했는데, <laughs> 씨.
좋은데? 나도 하나만? 오른쪽, 오른쪽, 위. 그렇죠!
위로 넘기려고 그랬는데.
오! 살려주지!
아, 갈고리!
어? 죽어, 임마! 아, 증원, 위, 아, 됐다. 와, 짜장아, 내가 살렸어. 내가 살린 것 같진 않은데, 미친놈아!
다시 한번 민주주의의 승리로.
네, 민주주의입니다.
<laughs> 민주주의 만세.
야, 뒤에 거대종! 으아!
넣어줄게. 오호. 피해주고. 나 죽었어.
아이씨. 우리가 저거 깔아 뭉개야 돼. 형 할 수 있지.
당연하지! 내가 간다!
으아!
으아!
좋았어!
성공했어!
바로 이거야!
이거야! 신기한데? 너 등에 뭐 달고 있는 거야, 이거?
보급팩.
네. 오, 인정. 조의 척추는 맛있다.
예?
예.
제 등골 빼먹지 말아줄래요?
<laughs> 우후! 이러면 안 맞지루.
야, 미안하다!